고객님 고기 좋아하세요? 어, 저도 고기 정말 좋아하는데 먹다 보니까 콜레스테롤이 걱정되더라고요. 고기는 안 먹을 순 없고 그렇다고 콜레스테롤은 걱정되고, 그래서 찾은 게 바로 이 혈통입니다. 혈통은요, 진피, 강황, 감마리놀렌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진피는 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 소화 불량에 좋고, 강황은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돼 항산화에 좋습니다. 감마리놀렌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혈행 개선은 물론 월경전 변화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저처럼 고기를 좋아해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시는 분, 갱년기 때문에 생리 활성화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남편의 간 피로 회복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선택해보세요. 혈통! 하루에 딱 두 번, 두 알씩 섭취하면 끝나는데요. 저는 출근 전, 퇴근 후에 섭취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알약이 너무 크면 목에 걸려 불편한데 너무 크지 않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목 넘김도 편합니다. 잦은 회식으로 남편의 간, 콜레스테롤이 걱정된다. 갱년기로 고민하고 있는 우리 어머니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다면 혈통으로 건강을 선물하세요.